일반적인 목뼈골절은 머리부터 추락하는 사고나 머리 위로 중량물이 낙하하는 사고에서 종종 발생합니다. 오토바이 탑승 중 사고나 보행 중 교통사고 이후에도 경추의 과신전 또는 과굴곡에 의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목뼈골절 진단을 받게 되더라도 경추의 불안정성이 심하지 않거나 신경 손상이 동반하지 않는다면 수술을 하지 않고 경추 보조기 착용과 약물 치료 등의 보존적 치료법만으로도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설명한 척수 손상이 동반되거나 불안정성이 심한 방출성 골절에 해당되는 등 정도가 좋지 않은 경우에는 고정술, 성형술 등을 시행해야 합니다. 목뼈골절 후유장해 보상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 사고 이후 180일이 경과하는 시기부터 후유장해를 평가할 수 있지만 보통은 주치의에게 후유장해 진단을 받는 것부터 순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의학적으로 후유장해 진단에 대한 시각은 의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 정도는 후유장해가 남는 걸로 보기 어렵다거나 잘 모르겠으니 대학병원 교수에게 진료를 받아보라는 등 다양한 내용으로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에 도움을 줄 수 없다는 답변을 듣게 될 것입니다. 아주 드문 경우이지만 장애 진단을 잘 받게 되더라도 모든 것이 뜻대로 해결되진 않습니다. 만약 교통사고나 기타 배상 책임 사고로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의 주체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경우에는 맥브라이드 장애평가 기준에 따라 최대 27%의 노동능력 상실률을 인정받게 됩니다. 여러 가지를 고려하여 장애기간과 상해기여도를 결정해야 하고 그 경우의 수는 워낙 많다 보니 절대 획일적으로 장애를 평가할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해자가 존재하는 사고라 할지라도 개별적으로 개인보험에 가입 후 정상적으로 유지 중이라면 반드시 검토가 필요한 특약이 있습니다. 바로 상해후유장해 특약입니다. 이 특약은 상해 입원 일당 특약이나 상해 수술비 특약에서 입원 사실, 수술 사실을 입증하면 정액으로 지급하는 속 편한 담보가 아니라 실무에서 언제나 분쟁을 겪는 주요 담보 중 하나입니다. 신체 부위의 절단과 같은 일부 진단에 대해서는 보험회사에서도 동특약을 인정하고 보상하는 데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지만 경추골절 후유장해 진단에 대해서 기형증 감액조항이나 한시장애 감액조항을 근거로 이견을 내놓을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목뼈골절 진단으로 후유장해 진단을 발급받는 것부터 쉽지 않으며 배상 책임 사고에서 목뼈골절 후유장해 보상은 장애율과 장애기간에 대하여 분쟁을 겪고 개인보험 상해 후유장해 특약 보상은 약관상 감액 조항에 대하여 분쟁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의학적, 법률적으로 논리 있는 주장을 펼쳐서 보험회사 소속 손해사정사를 상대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국가 자격을 취득하고 오랜 기간 보험회사를 상대해온 저희 보상하우머치에게 손해사정을 위임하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의문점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상담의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상 하우머치였습니다.